이건 다 끝났고요. 초등 고전 읽긴 다 읽었습니다.
그럼 다른 책 하지 마.
냄새가 궁금해.
냄새가 궁금해. 좋아요.
나 이거 책을 읽다가 킁킁 냄새 맡지 말 것.
왜요?
냄새 나니까.
아,
좋은 냄새 나는데?
냄새는 감각세계의 신데렐라야. 궂은 일을 도맡아 하는데 보기와 듣기처럼 더 도드라지는 다른 감각들의 관심을 독차지하는 바람에 뒤로 물러나기 일쑤지.
여기 계단. 아,
불쌍한 냄새렐라.
냄새렐라?
자, 냄새에 대한 걸 봐봅시다.
모짜렐라.
음,
모짜는 모짜렐라.
신데렐라를 그렇게 한 거지. 잠깐만. 냄새의 특별한 힘.
아, 얘 건드려.
냄새는 과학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
건드려.
왜요?
냄새가 맛, 기억, 감정에 강력한 영향을 끼치는 것도 흥미롭지만 같은 냄새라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끼기 때문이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오, 신기하다.
네? 왜요?
응.
같은 냄새인데도 사람들은 다르게 느낀대.
아, 아빠 냄새 좋다.
하지 마.
냄새가 사라지고 오랜 지난 뒤에도 뇌는 그 냄새에 맺힌 기억을 간직하고 있어. 그래서 성재가 어렸을 때 아빠 냄새를 맡았기 때문에 지금 아빠 냄새가 나면 좋다고 생각하는 거지. 코로부터 냄새 신호를 가장 먼저 받아들이는 부분인 후각 망울은 해마와 직접 이어져 있어. 그리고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야. 그래서 냄새와 기억이 맺어진 거지.
해마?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어린이가 이렇게 잔디, 풀에서 나는 냄새를 기억하고 있어. 아기였을 때 공원에서 놀던 추억이 떠올랐다고 냄새는 뇌 속의 열쇠처럼 작동하는 오래전 기억을 열어줄 수 있대.
아, 나 옛날에 유치원 때 비, 비 맞은 냄새, 비 올 때 냄새 엄청 많이 맡았는데 그 냄새가 지금까지 남아서.
어, 그렇죠.
그 냄새가 그럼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 이제 그 기억하고 이어지는 거죠. 성재가 어렸을 때 어린이집에서 맡았던 그 비냄새, 흙냄새 같은 그런 냄새지. 비 오기 전에 나는 냄새 있어.
아.
어, 그런 냄새가, 아, 어, 좋고 특별하다고 느껴지는 거지.
나 너무 좋아.
난 자연의 냄새.
왜냐하면,
가 아직도 기억나.
그래, 그럴 수 있죠. 어렸을 때 기억하고 이어지는 그런 냄새.
아니, 하지 마.
오지 마.
냄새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하고 이어져 있어서 그럴 수 있대요.
나
긍정적인 냄새. 어떤 냄새는 사람의 기분을 더 차분하게, 더 좋게, 또는 더 예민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어.
아빠한테 입냄새 나요.
나 이빨 닦았는데. 사람들은 이 원리를 이용하면 돈을 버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
가, 좋다.
가게나 호텔에서 향긋한 냄새가 나는 건 이 때문이야.
기분 좋게, 기, 좋은 기분이 들게 해서,
아, 근데 삼겹살 이런 거 너무 많이 맞추면 어지러운데.
아니, 삼겹살 냄새 같은 거 말고, 그,
아, 삼겹살 맛있어.
아, 왜, 아니, 향수 냄새, 향수 냄새.
아, 근데 은은하게 풍기는 그런 향수 냄새 있잖아. 어느 백화점 이런 데 가는데 화장실 가는데도 화장실에서 좋은 냄새가 나. 그러면, 아, 이제,
나는 비누 칠할 때 그때가 손냄새 맡으셨죠.
아, 그렇죠. 비누칠 할 때 그 향긋한 냄새 같은 데가, 음. 좋은 기분이 들게 해서 더 오래 머물면서 돈을 쓰도록 하려는 거야. 이천십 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사는 사람들은 포크에 꽂힌 스테이크 모양 광고판에 나오는 스테이크 냄새를 대접받았어. 강력한 송풍기를 돌려서 숯불에 구운 스테이크 냄새가 지나간 사람들, 음식 냄새 나면 어떠겠어?
맛있어.
어, 배고프겠지. 그래서
막, 이게 침이.
음, 그거를, 음, 그거를, 그거를 광고에도 활용했대.
<laughs>
그, 그, 사람들이 맛있게 보이고 먹고
왜요?
같은 맛의 칼로 수업 나온 아케 미크 버스 과자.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말이야. 냄새 실험실, 냄새 없이 맛보기. 음식을 씹으면 냄새 분자가 튀어나와서 입에서 코로 올라와 냄새로 맛을 아는 거지.
아, 처리. 아빠
코감기에 걸렸을 때 음식 맛이 밋밋하고 잘 구별이 안 되는 건 냄새를, 아, 그죠.
아, 그럼 우리 코로나 했을 때도 코, 코,
코로나 걸렸을 때 우리 어땠어?
코가 안 냄새가 안 들렸어.
아, 하지 마라. 목이 아프고 코가 냄새가 안 맡아지고, 냄새가 안
효니가 울는데 효니.
나 이렇게, 그, 이렇게 코는 냄새가 안 나는데, 근데 입은 냄새가 이렇게.
맡아지니까, 음흠. 음, 냄새가 안 나니까, 냄새가 안 나니까 맛이 안 느껴지고 그랬지.
빨리 지독해.
어, 맛이 안 느껴지기도 하고 그랬었죠.
아주
자, 그래서 코감기에 걸렸을 때 맛이 밋밋하고 잘 구별이 안 되는 건 냄새를 잘 못 맡기 때문이야.
잠깐만.
더러워.
친구한테 배, 당근, 양파, 사과를 갈아서 똑같이 그릇 네 개에 담아달라고 해. 배하고 당근하고 양파하고 사과.
저리가. 저리가.
그래서요?
그리고 눈을 가리고 코를 꽉 막은 다음 그 그릇에 담긴 것을 맛을 봐. 알 수 있을까 없을까?
네, 마시지 말라고요?
없죠.
어?
없죠.
어, 냄새를 맡,
아, 근데 그거 배에 당근, 그 양파, 그 어쩌고 그거 넣으면 꿀꿀이죽 같은.
아니, 아니, 각각, 각각. 배를 갈아놓고, 당근을 갈아놓고, 양파를 갈아놓고, 이렇게.
아,
응.
꿀꿀이죠, 꿀꿀이.
응. 근데, 근데 그것도 그래. 봐봐, 봐봐, 봐봐. 우리가 사이다하고 콜라하고 맛 완전 다르지.
네.
네.
어, 네.
근데 코를 막고 그걸 마시면 그 맛이 구분이 잘 안 돼.
근데 색깔로 구분하지 않을까?
아니, 그니까, 그니까 색깔을 안 본다면. 네가, 네가 컵에다가 있는 거 빨대로 쪽 마셨어.
아.
근데 코 막고 막으면 이게 사이다인지 콜라인지 헷갈린다니까?
아, 진짜요?
왜요? 이렇게, 이렇게.
어, 사이다하고 콜라는 맛이 완전히 다르지. 먹으면 바로 알 것 같은데, 어,
아, 이렇게 말이에요? 만약에 사이다를 먹잖아요?
아, 코가 맛을 느끼게 해줘요? 아, 하지 마.
아야, 사이다를 먹, 코가, 사이다를 먹잖아요?
<laughs> 누가 몰라.
사이다를 먹죠. 그리고 콜라 맛이 나고, 거꾸로.
코가 맛을 느끼게 해줘요?
그리고, 그리고 사이다, 아니, 그 콜라 먹잖아요. 그래서 사이다 맛이 나요.
냄새가 그런 영향을 미친다는 거지.
아, 진짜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나 안 할 거야.
신기한 후각. 사람들마다 코 속의 후각 수용체는 조금씩 다르게 이루어져 있어. 그래서 똑같은 냄새도 서로 조금씩 다르게 느끼지. 어떤 사람들은 정말 냄새를 이상하게 느끼기도 해.
왜요?
왜요?
두리안도? 그런 어떤 사람은 두리안을 좋게 느낄 수도 있겠.
그, 그쵸. 어떤 사람은 그걸 맛있다고 생각하지.
헐, 진짜? 두리안도? <laughs> 두리안도?
환각 후각이 있는 사람은 실제로 없는 냄새를 맡을 수 있어. 그래서 가까운 곳에 생선 요리나 감자칩 같은 것이 없어도 그런 냄새를 맡을 수 있지. 공감각은 한 사람 안에서 감각이 서로 뒤섞여 있는 것을 말해. 공감각이 있는 사람은 글을 읽으며 냄새를 느낀다거나 냄새를 맡으며 색깔이 보인다거나. 아, 아주 예민한 사람이네.
음.
어떤 사람은 못 맡은, 못 맡는 사람은 어떤 냄새를 못 맡는 사람은
예민한 건 술 마시면 막 이러면 그러는데 술 마시면 그래도 술 마시면 어 맛있고 제가 음료수 마시고 이렇게 느낄 수 있겠네요.
음,
<laughs>
후, 냄새를 못 맡는 사람은 후각상실에 걸렸을지도 몰라. 예를 들면 부틸 메르캅탄 냄새를 못 맡는 사람은 천 명 중에 한 명꼴로 있어서 다행이지. 부틸 메르캅탄에서는 스컹크 냄새가 나거든.
헐.
근데 그 냄새를 못 맡는 사람은 어떻겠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겠지. 그 냄새가 안 나니까. 자, 땀은 알고 있다.
왜요? 땀?
땀을 흘리면 땀내가 날 거야. 하지만 땀은 체온이 너무 올라가지 않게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해. 땀이 왜 나는지 알겠지, 성훈아?
응.
어. 너가,
딱 맨날 운동할 때나 너무 매운 거 먹을 때.
너가 그, 어, 어, 어. 그, 그때 체온이 너무 올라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땀이 그렇게 나. 격렬한 운동을 할 때는 한 시간에 땀 일 리터를 흘리는 거는 일도 아니야.
어?
일 리터? 일 리터면 그 코, 그치.
그 그릇 그릇 한.
우유 한, 그 큰 우유병 하나인데, 거기에 가득 채, 그 정도 땀이 많이 날 수도 있다. 땀이 나면 시원, 시원해. 너무 더울 땐 땀샘에서 땀을 만들어내. 이 땀이 이백만 개에서 사백만 개쯤 되는 피부의 땀구멍을 통해 흘러나오지.
헐, 진짜 있나?
아, 진짜 하지 마.
현미경으로 보면 살이 있나?
아, 그렇죠. 아주 크게 보면 그 구멍이 쏘는. 땀이 몸에서 증발할 때 열도 함께 가져가서 몸이 시원해져. 그런데 땀과 땀샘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 땀과 땀샘이 따로 있대.
하지 마.
아포크린샘은
아, 하나는 알아요. 하나는 오줌으로 나오고 하나는 그 몸으로 나오고.
아니, 한번 들어봐. 아포크린샘은 이제 피부 안에 있는, 이게 피부 아주 크게 확대한 피부야. 이게 털이야, 털.
응?
이렇게. 근데 아포크린샘이라는 게 있대. 보통은 털이 난 곳에 있대. 이 땀샘에선 단백질과 지방산이 들어있는 걸쭉하고 기름기가 많은 땀을 조금씩 내보내. 이 땀도 냄새가 나는데 피부에 붙어 사는 세균들이 이 땀을 먹을 때 만들어지는 물질도 고약한 냄새가 나지.
네? 땀을 먹는다고요?
아포크린샘에서 나오는 이거는 고약한 냄새가 난다. 아포크린샘에는 구십구 퍼센트의 물로 이루어진 맑고 하지마.
진짜 나 긁어요. 계속 이렇게. 아빠 봐봐요. 이렇게 해요, 계속.
누가?
형아랑 효원이가.
하지마.
땀은 뭔가 비랑 비, 비.
구십구 퍼센트 물로 만들어진 맑고 묽은 땀을 만들어. 이 땀엔 소금을 비롯해 다른 성분들이 조금 들어있지. 이 땀은 피부에 하지마.
응.
니 너한테도 하지마. 피부에 묻어 있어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 다행이야. 이 땀샘은 우리 몸 전체에 퍼져 있거든.
그래서 이거 두 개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냄새가 나는 그런 고약한 그런 땀이 나는 곳이 있고, 그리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아주 맑은 그런 성분이 나와서 냄새 나지 않는데.
아빠! 아빠, 그럼 이건 아니, 여긴 겨드랑이 냄새가 나는 데고. <laughs>
어, 그럴 수 있겠죠.
어, 머리카락.
발냄새!
아니야! 여기는 발냄새, 여기는 어 다른데.
으흠. 세균은 땀으로 눅눅해진 발을 따뜻하고 구석진 곳에서 뒹굴기를 좋아해. 세균은 피부에 있는 죽은 세포와 기름 성분을 먹고 소화해서 냄새 고약한 산성 배설물을
지문세포?
세푼이 뭐예요?
내놓지.
비세푼, 비, 파스렐레.
세균, 세균. 그래서 발냄새가 나는 거야. 발냄새는 다 세균 때문이라고. 세균이 어, 죽은 세포와 기름 성분을 먹고 냄새, 냄새나는 배설물을,
세제. 세제 냄새는 좋아, 세제.
음, 아니, 세제는 그거. 이천십삼 년에 아일랜드의 트리, 트리니티 대학교 과학자들은 땀투성이 겨드랑이와 치즈 고린내 나는 발에서 채집한 세균을 이용해서 만든 치즈를 선보였어.
발냄새.
절대 먹으라고 만든 건 아니야.
헉, 치즈발! 치즈발.
어, 세균으로 만든 치즈래. 헐, 좀 더러운데.
너.
공포영화의 냄새. 오스트리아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땀내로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냈어. 먼저 사람들의 땀 흡수 패드를 착용하고 공포영화와 즐거운 가정영화를 보게 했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패드의 냄새를 맡게 했더니 공포영화를 보면서 착용한 패드가 어느 것인지 알아맞혔대. 오, 신기하다. 이게 누군가 땀, 땀, 땀을 흘리고 그 냄새를 맡게 했는데 그게 공포영화 볼 때 착용했던 그건지 아니면 즐거운 영화를 볼 때 착용했던 건지 사람들이 알아맞혔대.
응.
어, 네, 그럼 나 지금 땀났으니까 그거 봐봐요.
무지개색 땀. 어떤 사람은 노랑, 파랑, 초록 같은 색깔이 나는 땀을 흘려.
네?
색땀증이라는 드문 증상 때문인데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리포푸신이라는 색소 성분과 관련이 있어. 어, 무지개색 땀을 흘리는 사람도 실제 있대.
네? 응, 지금.
냄새나는 직업. 악취 감식가. 몸 냄새 제거제는 세균을 죽이는 화학 성분으로 땀내를 없애지. 하지만 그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낼까? 그럴 때 악취 감식가가 활약하지.
아, 지금
악취 가-, 감식가는 연구소와 화장품 회사에서 일해. 이들은 땀수정이 겨드랑이에 몸 냄새 제거제를 뿌리고 몇 시간 뒤에 겨드랑이에 냄새가 나는지 상쾌해졌는지 맡는, 맡아보는 일을 한대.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얘가요?
그, 희한하다.
아, 하지 마, 최성우.
아, 그럼 저 기기하고 이거지.
그런 거에 예민한 사람이 또 있나 보네.
난, 난 발 뻗고 싶거든. 채원 니가 올라.
헐. 발고린내 챔피언.
네? 저 말하는 거, 저 말하는 거 맞나요?
한쪽 자르고 와서.
발고린내 챔피언?
음. 발고린내 챔피언. 운동화 냄새 때문에 속이 울렁거린다고? 그럼 깨끗하게 빨든지 아니면 옳거니 하고 발고린내 챔피언 대회에 나가봐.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시작한 오더이터스 썩은 신발 대회에서 만 오 세에서 십오 세까지 나갈 수 있어.
십오 세?
이천십오 세는 중학교 이 학년이네.
아빠 십오 세 넘었는데. 그럼 최성원 오빠 나 아직 한참 남았네.
어, 최성은 발냄새는 근데 그 정도로 고약하진 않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천십사 년 대회에서 미 항공우주국의 냄새학자 조지 알드리치를 비롯한 심사단은 조던 암스트롱의 운동화를 미국 최고의 발고린내 신발로 뽑았지. 헐, 이거, 이거 발고린내 챔피언 되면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오히려.
아빠를 도와주세요.
왜요?
에, 어떻게 생겼어요?
조던에게 우승 비결을 물어봤어. 운동화 냄새가 어떻게 그렇게 고약해진 건가요? 저도 그게 궁금해요. 아마도 이 년 동안 거의 날마다 신고 다닌 데다 제가 냄새 많이 나는 발을 타고나서 그런가 봐요. 속상한 일이죠. 솔직히 자랑하고 다닐 만한 일은 아니잖아요. 잘 때도 운동화를 신고 있었다던데 맞나요? 맞아요. 대회 전날에 혹시라도 신발에서 냄새가 빠질까봐 너무 걱정돼서 신고 자야겠다 생각했어요. 아우, 방구 냄새.
저
<laughs>
죄송제.
아니에요.
어디요?
죄송한데 방금 했어요.
어우,
저거예요. 저 아니에요.
아, 너무 냄새 난다.
아! 어, 시원해! 시원해!
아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에어컨.
어우, 냄새 책을 읽다 보니까 냄새가 나기 시작하네.
오, 진짜네.
냄새나는 운동화 때문에 가족들이 뭐라고 안 해요? 제 발에 독성이 있다면서 세상 어느 누가 제 운동화에 나는 푹 썩은 고린내를 견딜 수 있겠냐고 해요.
어, 이렇게 하면 되죠. 속성 구현을 나게 하려면 그거에다가 달걀을 넣고 계속 신겨 다니면 달걀이 썩으면서 서 엄청나게 고약한.
아유, 그거는 아니죠. 그건 사기잖아요, 사기. 다른 걸 묻히면.
아, 알겠다. 이걸로 도둑을 쫓기는 거야.
음, 제 신발을 안에 두면 집 안에 전체에 고약한 냄새가 퍼지기 때문에 신발을 바꿔 차고에 두어야 했어요. 대회 우승으로 미국에서 가장 냄새 고약한 신발의 주인공이 된 기분은 어땠나요? 정말 실감이 안 났어요. 대회 우승은 제가 지금까지 이룬 업적 가운데 가장 가운, 큰 업적 가운데 하나예요.
냄새 안 나는데?
방송에서 저를 취재하러 나오고 텔레비전 방송 섭외, 출연 섭외도 들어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뉴욕 한복판 타임스퀘어 광장의 광고판에도 제 얼굴이 나왔다니까요. 우승한 운동화는 어떻게 됐나요? 한때는 흰색이었던 제 가엾은 운동화는 이, 이제 이전 우승자들의 신발과 함께 썩은 운동화 영예의 전당에 전시되어 있어요. 부디 그 신발들 모두 유리 상자에 밀봉해서 더 이상 그 누구도 그 냄새를 맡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헐, 진짜 이런 대회가 있나봐. 사람들 특이하다, 그치? 냄새 실험실, 내 발 냄새 알아맞히기. 사람들은 발 냄새가 제각기 달라. 그런 냄새로 자기 발을 맞힐 수 있을까? 뚜껑이 달린 똑같이 생긴 상자를 모아서 친구들에게, 친구들에게 땀에 젖은 양말을 그 안에 하나씩 넣으라고 해. 그런 다음 눈을 가리고 돌아가면서 냄새로 자기 양말이 든 상자를 찾아보는 거야. 컨닝을 못하게 차례가 바뀔 때마다 각자 사, 상자 순서를 바꾸는 것을 잊지 말고. 그렇게 하면 맞힐 수 있을까 없을까?
어쩌.
잘, 잘 모르겠는데. 자기 냄새는 맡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난 자기 냄새 스스로 못 맡잖아요. 머리카락 냄새에서 가장 많이 나는데. 그걸 딱 못 맡아.
음. 가스 공격. 얼굴 빨개질 필요 없어. 방귀 안 끼는 사람은 세상에 없으니까.
어?
나팔 소리 나는, 어?
배성재. 방금 바뀌었네. 세성재.
아니야.
아니 뭐 방구 낄 수도 있지 뭐.
웃는 거 보세요.
아니, 안 꼈어.
냄새 안 나는데?
어, 이거 방구가 아니라 브로콜리 같이 생겼는데.
나팔 소리 나는 방구를 끼는, 이거 방구인데요?
브로콜리 같이?
브로콜리다.
브로콜리 방구인데요? 방귀에서 천둥 소리가 나는 사람도 있어. 우리는 네? 이 가스 폭탄을 하루에 영 점 오 리터쯤 내뿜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그런 거야. 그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근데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데서 그렇게 하는 건 좀 신뢰가 되겠지. 예의가 있어야 되니까. 방귀는 왜 냄새가 날까? 방귀의 구십구 퍼센트쯤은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기체로 이루어져 있어. 정말로 우리 코를 괴롭히는 건 나머지 일 퍼센트야. 황 성분이 바로 방귀에서 그 독한 냄새가 만드는 범인이지. 곪은 달걀 냄새가 나는 방귀 알지? 그건 바로 황화수소 냄새야. 방귀는 어떻게 생겨나지? 방귀가스의 많은 부분은 내가 무언가를 먹거나 마실 때 함께 생긴 공기에서 왔어. 우리가 창자 속의 세균이 음식물 소화를 도울 때도 방귀가스가 만들어지지. 창자를 통과한 가스는 항문을 꽉 조이고 있는 근육을 지나서 밖으로 빠져나와. 그때 근육이 진동을 일으키고 뿡 하는 소-, 방구 소리가 나지.
네?
우리가 먹는 그런 음식물들과 창자에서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공기가 들어가니까 그게 이제 밖으로 나오는 소리가 방구 소리래. 알겠죠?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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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그러니까 너무 그거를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흰 개미의 방구. 흰 개미도 지구 온난화에 조금은 책임이 있어. 진짜야. 지구에서 한 해 동안 생겨나는 전체 메테인의 일에서 삼 퍼센트를 흰개미가 방구로 뿜어내는데, 메테인은 지구의 열을 가두는 온실가스거든. 하지만 흰개미 집이 메테인을 많이 걸러주니까 흰개미를 미워하지는 말라고.
흰개미, 그 개미가 바뀌는 방귀가 그렇게 막 몇 프로까지 막 되나 보다. 신기하다, 그지?
뭐가요?
개미가 방구 끼는 게, 개미는 안 그래도 조그만데,
근데요? 근데요?
그 개미한테도 온실가스의 책임이 있다 하니까. 하늘을, 아, 이게 환경 오염의 주범이라고 알려져 있는 어떤 가스 성분이야.
음식이 뭐예요? 아, 온실가스! 어, 그거, 풍선 온실가스. 어, 온실가스.
아니, 그거는 그,
아빠, 나 그리고 핫스짜방에 내, 내 그거, 그 핫스짜방, 그 하얀색 그, 그 설정 밑에 거기에 어떤 그거 어떤
음.
유니콘 풍선이랑 황금 글씨 풍선.
유니, 유니클 거
니도 어떻게 그거 찾았어?
찾았지롱.
요.
나 차는 칠동.
그 효은이 생일날 할까? 알겠죠?
네.
하늘을 나는 방구쟁이. 우리 성재도 사놓은 풍선 있잖아, 그지?
응.
아, 엄마한테 그거 사도 되는지 내가 오늘 저녁에 얘기해봐야겠다.
어, 저 엄마가 된대요.
알았어, 물어볼게. 청, 아니, 이천십오 년에 보,
그거 실로 묶을 거예요? 실로? 해보고 싶어.
아, 묶어, 묶어야죠. 보잉 칠사칠 화물 수송기에 비, 발리에 비상 착륙을 했어. 화물 수송기가 발리에 비상 착륙을 했어. 승무원들이 비행기에 불이 났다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알고 보니 비행기 안에 타고 있던 방귀쟁이 염소 이천 마리가 낀 방귀 때문에 연기 탐지기가 작동한 거였대. 헐. 그 가스의 그 탐지기가 반응한 거였대. 발로 하지 마. 방귀에 대한 오해와 진실. 소리 없는 방귀가 냄새가 더 고약하다는 건 잘못된 상식이야. 소리 요란한 방귀보다 냄새가 더 독하지는 않거든. 그런데 콩을 먹으면 방귀 대장이 된다는 말은 사실일까? 사실이야. 콩을 먹으면 창자에서 가스가 많이 만들어지니까 방귀양도 많아져. 그리고 육류, 달걀, 꽃 양배추와 같은 황성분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방귀 냄새가 더 고약해지지. <gasps> 고기 먹어서 방귀 냄새가 고약했구만. 최성재!
나 고기 안 먹었는데.
달걀,
안 먹었는데.
떡볶이.
먹었는데.
그래서 방귀 냄새가 아까 오음에
아니야.
나 아까 기절한 줄 알았네.
그쵸, 나 아니죠?
방귀 팬티.
저 아니에요.
슈레디스라는 회사에서는 방귀 냄새를 막아주는 팬티를 개발했어.
어, 너 맞아.
슈레디스 회사에서 나온 팬티를 사줘야겠다, 우리 성재한테.
그, 아, 잠깐만, 다시 말해주세요.
슈레디스라는 회사에서 방귀 냄새를 막아주는 팬티를 개발했어. 이 팬티는 방귀 냄새를 빨아들인대. 이 팬티 속에는 탄소로 만들어진 조플렉스라는 물질이 한층 깔려 있는데 이것이 세상을 방귀 냄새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
아, 그래, 죄송해요. 딱 사주면 되겠다.
냄새 실험실 방귀 일기. 너는 하루에 방귀를 몇 번이나 끼는 것 같아? 성훈이 몇 번 정도 끼는 것 같아?
나 한 번.
뻥치시네.
나, 나 두 번.
뻥치시네.
나 백 번.
최성재는 방금도 한 번 꼈으니까 최성재는 몇 번? 몰라?
나 방금 낀 적 없어요.
방귀 없어? 방귀 안 낀 지 십 년 됐어요?
네.
뻥치시네. 자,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어떤,
사람은 평균, 평균이라는 게 뭔 말이냐면,
엥?
나 알죠?
그지, 그지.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덜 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대체적으로 그만큼은 한다는 거야. 평균 열 번에서 이십 번 정도 낀다는데, 그거보다 많을까 적을까 방귀인기를 써보면 몇 번 꼈는지 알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있겠습니다.
안 돼!
끝, 끝! 안녕!
깨다!